안녕하세요. 저는 레고 회사에서 만들어진 게 아니라 레레 회사에서 만들어진 알렉스라고 해요. 제가 그때 동안 레레라서 레고들이랑 친구를 잘 못 사귀었는데요. 그런데 친구가 오늘 생길 거예요. 자, 들어와 주세요. 친구가 현재 봉인돼 있어요. 왜 판매 가격이 써있냐고요? 문방구에서 잡혀 있었거든요. 이 친구도 저랑 똑같이 레레고 마인크래프트 버전을 만들었어요. 한번 까볼까요? 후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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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멍 파고 일단 빨리 까볼게요. 너라야. 친구가 왜 이렇게 돼 있지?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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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아이고, 이때 이렇게 다 구출시켜줬는데요. 근데 왜 토르 씨가 왜 제 투구를 쓰고 있는지 아시나요? 당연히 모르시겠죠. 그 이유는 말해주세요, 토르님.
알겠습니다. 자, 그 이유는 제 머리가 현재 대머리기 때문에 극혐 상황이라 뭐 그럴 수 있기 때문에 뭐 가린 겁니다. 너무 극혐이에요.
네, 알겠어요. 어쨌든 우리들도 같이 영화에 출연할 거예요. 근데 우리가 레레라서 레고들의 전쟁에 들어가긴 좀 그렇지만 어쨌든 레레도 레고들의 전쟁에 들어올 수 있대요. 그래서 저희 많이 응원해주세요.
네, 맞아요. 저도 많이 응원해주세요. 오늘 저도 처음 왔어요. 그리고
네, 그러면 이렇게 해서 뭐 일단 토르 씨의 시간 끝났죠? 토르 씨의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저는 토르고요.
네, 방금 뭐 말한 것처럼. 그리고 또 저는 현재 망치의 신이죠. 근데 저 뭐지 그 뭐시기 그 새로 나온 신영화에서 저는 망치가 헬라한테서 깨져서 이제 망치의 신은 완벽하긴 아니지만 뭐 그래도 이 상태로는 뭐
망치가 있으니까 뭐 괜찮아요. 뭐 그래서 헷갈리지 않겠죠?
자, 그리고 제가 일단 뭐 이렇게 해서 끝낼게요. 감사합니다. 아유, 감기가 걸린 것 같은데. 자, 어쨌든 뭐 저희가 이렇게 나올 거니까 많이 응원해주세요. 아, 맞다. 잠깐만요. 저기요, 대장님, 나와주세요. 대장님. 감독님, 빨리 나와주세요.
불렀어?
저기요, 감독님, 또 근데 누구 또 나온다고 하지 않았나요?
아, 당연하지. 아주 유명한 분이신데, 그분이 꽤 바쁘셔. 그래도 여기에 나오셔 주시고, 또 영화에도 출연해 주신대.
알겠어요. 아, 감독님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촬영 중이었어? 아, 그러면, 자, 여러분들, 저는 이 영화를 맡고 있는, 이 영화를 만든 감독 김수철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계속해서 재밌는 영화를 보여드릴 테니까 많이 기대해주세요. 아, 또 그 친구가 온다고 했는데, 언제 오지? 응. 감독님, 저기 위에! 뭐, 아! 자, 그러면 저는, 토니 스타크입니다. 아니, 토니 스타크래. 전 토니 스파키예요. 저기가 아니라 위에요. 그렇군요. 자, 어쨌든 저는 토니 스파키예요. 아, 이름 참 신기하죠? 멋져요? 아주 멋져요. 아, 제가 감기에 걸렸네요. 뭐 어쨌든 저도 같이 영화에 나오기로 했습니다. 괜찮으신가요? 지금 여기에 많은 분들이, 시청자분들이 있는데, 별로, 환호성은 없네요. 자, 이렇게 해서, 뭐, 저희들은, 이렇게 나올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 토니 스파키님. 자, 저희들이 영화를 찍을 때 막 밖에서 찍으니까 너무 추워가지고 감기에 꽤 많이 걸리는 배우들도 많아요. 그 점 양해해 주시고요. 목소리도 좀 달라지죠. 코가 막혀서. 자, 어쨌든 이럴 거고요.